힘껏 날려주시면 됩니다. 5, 4, 3, 2, 1 날려주세요. 자, 여러분의 새해 첫 희망의 풍선이 날아가고 있습니다. 저 풍선에 여러분들이 소원을 비셨을 거고요. 올 한 해 모두 모두 복 받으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소원하는 소원들이 모두 모두 성취되시길 기원합니다. 자, 여러분 성불하십시오. 지금까지 저는 김정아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너무 멋있다. 멋있다. 가이 얼른 찍어라. 여보 좀 봐봐 좀. 멋있네.
언니하고 내하고 자꾸 박치기를 하게. 어? 그래? 박치기를 해.
길상사 우리 고문님들 어디 계십니까? 이 앞쪽으로 오세요. 길상사에 오신 여러분 앞쪽으로 오십시오. 전 뭐든 합니다. 다니면서도 하고. 자, 길상사에서 오신 분들 단체 사진 한 장 찍자입니다. 빨리 오세요. 남는 건 사진이다. 이렇게.
어디로 올라가고 있는 거의 다.
자, 그리고 공양간에 가시면 여러분 떡국 드실 수 있어요. 가셔서 뜨뜻하게 떡국 한 그릇 마음까지 데펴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떡국 한 그릇 드시면서 올 한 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요. 저희 덕림사에서 떡국을 끓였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늘 무등산 해맞이 축제는요, 한중문화교류회 세종발전연구원이 주최를 했고요. 주관은 송강주 사회복지관이 함께했으니까 여러분 떡국 맛있게 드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지연스님이 나오셨네요. 박수 한번 주세요. 오늘 수고하셨으니까 새벽까지. 네, 지연스님 고맙습니다.